안녕하십니까. 음, 지금부터 출근을 바로 해서 어, 오늘 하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인데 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이따가 출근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어, 직영사업부 일하고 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진행 중입니다. 아, 마침 저희 대리님이 <laughs> 지금 업그레이드하고 계시네요. 네, 지금 범계에서 어, 업그레이드 하고서는 저희 위례 점장님 인수인계 때문에 방문하였습니다. 어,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직영사업부 어, 브이로그 직영사업부 어, 업무를 <laughs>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거 회차를 세팅할 테니까 거기다 실어서 바로 옮기는 걸로 하고, 형님 가서 문 열어놔. 네, 안녕하세요. 저 그 아이센스 직영사업부 이상혁 슈퍼바이저입니다. 다시 전화 될까요? 네, 지금 자리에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laughs> 저희 직영사업팀의 그 팀장님이자 그 저희 대표로 책임을 맡고 계신 문정민 과장입니다. 네, 자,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센스 문정민 과장입니다. 직영사업팀을 맡고 있고요. 저희 직영사업팀은
매장 점장 포함 이십여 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많은 팀원들이 맡고 있는 만큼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모든 팀원들이 주변을 가지고 업무에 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직영팀에서는 실제 매장을 운영하며 나오는 노하우와 개선점을 파악하고 신상품 도입 및 테스트를 통해 가맹점이 도입할 수 있도록 개발하여 아이센스 가맹점이 일 점 피씨방 프랜차이즈로서 경쟁하지 않고 주도할 수 있도록 만들고.
네, 지금 저희는 어, 벌툰 부천 상동점에 이제 가가지고 저희 큐에스씨랑 그 점장 인수인계 때문에 어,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저희 만화카페 벌툰에 도착을 해서 네, 이제 어, 매장 간단하게 둘러보고 어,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조사를 한번 할 겁니다. 그래서 같이 가시죠.
가시죠.
어, 여기는 벌툰이어서 지금 뭐 쿠션이랑 방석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도서 보시다시피 도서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항상 재고와 이런 것들이 맞는지 파악하는 겁니다. 위생이랑 서비스 그리고 그 시설 관리 이런 것들 다 체크할 거거든요. 어, 지금 전반적으로는 매장이 여기는 깨끗한 편이어서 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손님이 계속 이용하다 보니까 음, 전반적으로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네, 오늘 아침부터 범계점 업그레이드도 하고 어, 부천 상동점에서 이제 큐에스씨랑 점장님 인수인계 그리고 재고조사까지 다 마친 다음에 이제야 사무실 늦게 들어와가지고 어, 마지막 서류 업무만 마무리 짓고 퇴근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직영사업부 어, 하루 종일 그 일상을 좀 공개를 해봤는데요. 음, 좀 궁금증이 해결되었으면 좋아, 좋을 것 같고, 이제 저는 마무리 짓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이로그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